여기 보면 눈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아, 눈이 위에 있네.
예, 감자 촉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네.
그러면 요거를 확인을 하고 이렇게 바로 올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묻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감자 심고 있습니다.
남들 지금 땅이 수갖고 감자를 못 심는다고 듣고 있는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수가 잘 되는 모래 땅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조풍 감자를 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이 3월 9일.
9일입니다.
이야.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뭐 땅 마르려고 하면 또 비 오고 또 비 와서 농가분들이 지금 엄청 마음이 지금 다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심고 있는데 뭐 특별하게 다른 게 있습니까?
예전에는 저희가 여기 비닐을 씌운 다음에 찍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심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감자 눈 자체가 이게 밑으로 심길 수도 있고 위로 심길 수도 있고 뭐 거꾸로 심기고 이렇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네.
그러면 올라오는 속도가 느립니다. 근데 지금은 예전에 하던 방식대로 망을 따서 감자 눈을 확인하고 그대로 감자 눈이 바로 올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딱 묻어주고 덮어주는 겁니다. 여기 보면 눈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아, 눈이 위에 있네.
예, 감자 촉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네.
그러면 요거를 확인을 하고 이렇게 바로 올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묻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네. 그럼 빨리 올라오겠네.
그렇죠. 바로 위로 올라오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감자 눈이 밑으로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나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네.
똑같이 감자가 출현을 해서 같이 키우려면 이런 식으로 위로 오게끔 하고 이렇게 묻어주면 됩니다.
감자 눈이 위로 가게.
그리고 하루라도 조금 빨리 수확하기 위해서 투명 비닐을 올해는 씌웁니다.
왜 투명 비닐?
검정 비닐 같은 경우는 햇볕이 났을 때 이 땅 지온을 못 올려주거든요. 근데 투명 비닐을 씌우게 되면 이 두둑 안에 지온 자체를 많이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풀이 많은 곳에는 양쪽에 이렇게 피복하고 난 다음에 안에 풀을 못 잡으면 좀 애로사항이 생기겠죠.
네.
<laughs>
그 조기 수확을 하려는 이유는 뭡니까?
뭐 구미 같은 경우에 5월 한 20일에서 25일 정도에 감자가 나오게 되면 가격이 오늘 만약에 4만원, 5만원 갔다 그러면 하루하루 날짜가 지나가면서 몇천 원씩 감자 가격이 떨어집니다. 하루라도 일찍 나오는 감자가, 햇감자가 가격이 좋습니다.
3월 9일 날 지금 슈퍼농부가 지금 감자를 심고 있습니다. 그죠?
예, 벌써 2월 조풍 종자 같은 경우는 한 2월 한 25일경에 구미 같은 경우는 심거든요.
네.
그때 계속 비가 왔어 가지고 그때 벌써 심으려고 준비해서 감자를 쪼개 놓으신 분들은 뭐 박스 안에서 지금 자꾸 하면 촉이 길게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 버리니까 전부 다들 막 일을 어떡하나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전부 다들.
근데 이렇게 빨리 심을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laughs> 토질이 지금 이렇게 모래끼가 있는 땅만 장만을 해서 밭장만을 해서 심을 수가 있습니다. 배수가 잘 안 되는 밭들은 예,
이게 지금 땅이 굉장히 지금 부슬부슬해. 이야, 이 땅은 또 언제 장만하신 거예요?
며칠 전에 비 오고 난 다음에 바로 장만해서, 원래는 이 자리가 아니라 저희도 그 집 근처에 있는 밭에다가 심으려고 했었는데 뭐 지금 가도 땅이 집니다, 아직까지.
네. 네.
그 몰개끼가 많은 땅들도 아직까지 배수가 잘 안 돼서 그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직까지 수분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떨어진 이 밭에다가 감자를 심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관리를 해야 됩니까?
이제 심었으니까 위에다가 이제 발화 억제제, 풀 안 나게끔 제초제를 한번 살포하고, 그 다음 비닐을 덮고요.
예. 네.
덮고 나면 한 25일 정도 지나고 한 4월 달 정도 되면 이제 감자가 싹이 올라옵니다.
싹이 올라옵니까? 네.
예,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너무 고온되기 전에 구멍을 뚫어주고 그 다음에 북을 줘서 이 조생종 감자이기 때문에 조품 감자는 다 뚫어주고 난 다음에 위에다가 또 부직포를 덮어줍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4월 말 5월 초에 서리가 왔거든요.
그렇죠.
된서리가 와가지고 그냥 다 타버렸거든요, 감자가.
아,
예, 그렇기 때문에 한 4월 말이나 5월 초까지 구멍을 뚫어서 올라오면 이제 부직포를 덮어 놓을 계획입니다.
야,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이렇게 어렵게 심었는데 결과가 좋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언제 수확할 수 있죠?
날짜가 한 90일 만작이어야 되는데 올해는 지금 뭐 3월 9일이면 90일 만작이면 6월 10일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네.
뭐 그 전에까지 최대한 당길 수 있으면 잘 키워가지고 조금 일찍 조기 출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만들어 봐야죠. 올해 아마 5월 말경에 핵감자가 나오게 되면, 이 노지에서 핵감자가 나오게 되면 아마 가격대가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가격대가 좋기를 기원하면서.
<laughs> 너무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진자리에다가 그 마음 급하시다고 밭을 장만해서 심으시면 덩어리진 흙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다 감자를 심어 본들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예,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리셔서 밭을 정확하게 말려서 장만하셔서 감자를 심으시는 게 훨씬 더 많은 수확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혹시 여기도 뭐 SM팜이나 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까?
네, 여기 뭐 기본 저희는 항상 <laughs> 네,
SM팜. 완효성 비료가 <laughs> 들어갔습니다. 그죠? SM팜도 바짝만을 했고, 기비를 했고, 좀 있으면 슈퍼추비도 주시겠네요?
네, 네. 이제 구멍 뚫고 북을 준 다음에 이제 감자가 올라오게 되면 그때 한번 슈퍼추비를 한번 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부직포를 씌워주는 거죠.
혹시 여기 광개토대왕도 들어갔습니까?
광개토 대왕도 들어갔습니다.
네, 광개토대왕은 올해 처음으로 시도하는 건데 과연 이 감자에 어떤 영향을 줄지, SM팜하고 어떤 시너지가 생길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자, 대한민국 농부들이 부자되는 그날까지 저희 한국농산TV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화이팅 하십시오!
Here we go.